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本日私たちに与えられたあの恵みの御言葉はイザヤ書よんじゅうさん章じゅうはち節からにじゅういち節です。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공겨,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イザヤ書よんじゅうさん章じゅうはち節からにじゅういち節です。先のことに心を止めるな。昔のことに目を留めるな。見よ、私は新しいことを行う。今それが芽生えている。あなた方には、あなた方はそれを知らないのか。必ず私は荒野に道を、荒れ地に川を設ける。野の獣、ジャカルやダチョウも私をあがめる。私が荒野に水を、荒れ地に川を流れさせ、私の民、私の選んだものに飲ませるからだ。私のために私が形作ったこの民は、私の栄養を述べ伝える。アーメン。
아멘. 오늘도 일본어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모든 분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今日
가까운 교회나 또 저희 교회에 꼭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今日もハレルヤ教会の日本語礼拝にお越しくださった皆様を心から歓迎いたします。また映像でご覧になる方々も主の御名で祝福します。ぜひ我が教会や近いの教会を訪問してくださいますようにお願いいたします。
중국 근대 문학의 창시자라고 불리는 루쉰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中国の近代文学の創始者と呼ばれるルーシュン、日本語では老人という作家がいます。
그는 고향이라는 소설을 썼죠.
彼は故郷という小説を書きました。
거기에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そこにはこのような文章が出てきます。
잘 들어보십시오.
よく聞いてください。
사실 땅 위엔 본래 길이 없다. 걸어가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게 곧 길이 되는 것이다.
実は地の上には本来道がない。歩いていく人が多くなれば、それこそ道になるのだ。
오늘은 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今日は道に対する話を分かち合いたいと思います。
아이젠하워는 이 차 대전 때 연합군의 사령관이었죠.
アイゼンハワーは二次世界大戦の時、連合軍の司令官でした。
그는 전쟁 후에 미국 콜롬비아 대학의 총장이 되었습니다.
彼は戦後、アメリカのコロンビア大学所長になりました。
그에게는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彼には有名なエピソードがあります。
하루는 인부들이 잔디밭에 말뚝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ある日、作業員たちが芝生で杭を打つ工事をしているのを見ました。
학생들이 이 잔디밭을 자꾸 가로질러 가서 거기에 길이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学生らが芝生を横切って通っているため、道ができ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
그래서 아예 못 들어가도록 울타리를 치는 공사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それで芝生に入れないように垣根を設けていました。
이 이야기를 들은 아이젠하워는 그냥 아예 길을 내자고 역으로 제안을 합니다.
その話を聞いたアイゼンハワーは道を開こうと逆提案します。
그래서 길이 나서 학생들도 대단히 편했다라고 하는 일화지요.
それで道ができて学生らもとても楽になったというエピソードがありました。
이렇듯 길이 없던 곳도 계속 밟으면 길이 생깁니다.
このように道がないところも踏み続けると道になります。
처음 몇 번의 발자국은 표시도 안 나지요.
最初の数回の足跡はあまり見えないでしょう。
그렇지만 그 위를 밟고 또 밟으면 그 미약하던 발자국들이 뚜렷하게 길로 나타납니다.
しかし、その足跡の上を踏み続けると、か弱い足跡ははっきりとした道になります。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映像を見てみます。こんなもので伝道できるのか、あんなやり方伝道できない。昔の、今は伝道するのに大変な時代だ。イエス様が働いていたその時代はもっと大変でした。福音を伝えるために、いつも迫害を受けて、群れから追放され、自分の財産と生命まで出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でした。牢屋に閉じ込められたバプテスマヨハネ。
何度も死の峠を越した使徒パウロ。石に打ちつけられ、ま、打ちつけられたステパノ。名所とされたジュギチョル牧師さん。銃殺されたムン・ジュンギョン伝道師さん。伝道者は捕まえ、殴られ、塵になり、会計され、闇の中に投げられました。福音を聞いたことのない人のため、故郷と国を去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でした。時には不便であ貧しくなりました。これからも伝道する良い時はないでしょう。伝道は、伝道するの良い時は今まで一度もありませんでした。ただ私には伝道すべきの人がいるからだけです。今この瞬間も福音のために迫害を受けているクリスチャンたちがいます。あなたも伝道者がいたから福音を聞くことができました。今日あなたに任された人は誰ですか？御言葉を述べ伝えなさい。時が良くても悪くてもしっかりやりなさい。テモテへの手紙だいによん章に節。
지금은 전도가 대단히 어려운 시대라고 일컬어집니다.
今は伝道がとても大変な時代だと言われています。
특히 일본은 허가를 받아야만 전도를 할 수 있을 정도지요.
特に日本は許可を受けないと伝道ができないほどです。
그렇지만 생각해보면 역사적으로 전도가 쉬웠던 때는 잘 없었습니다.
しかし考えてみると、歴史的に伝道が容易だった時はあまりありませんでした。
한국과 일본도 부흥기 때 잠시였지요.
韓国と日本も不幸期の時、しばらくの間だけでした。
오랜 세월 전도는 죽음과 핍박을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長い間、伝道は死と迫害を覚悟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でした。
그렇기 때문에 전도가 쉬운 시대인가, 방법이 효과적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ですから、伝道が容易な時代なのか、それとも方法が効果的ある、あるか、それは重要ではありません。
중요한 것은 전도해야 할 사람이 있다는 거죠.
大切なことは、まだ伝道する対象がいるということです。
우리 각자에게는 맡겨진 전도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私たち各自、各自には任された伝道者がいます。
민족도 똑같지요.
民族も同じです。
우리 한국에게 맡겨진 민족은 북한과 일본일 것입니다.
韓国に任された民族は北朝鮮と日本だと思います。
지금 한일 관계는 그다지 밝지 않습니다.
現在、日韓関係は明るくありません。
정권이 바뀌었지만 아직 일본에서 이렇다 할 변화가 안 보이지요.
政権は変わった変わりましたけども、まだ日本ではあまり変化がありません。
그렇지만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それでもうれしい知らせがあります。
일본의 무비자 자유여행이 이제 시작됩니다.
日本へのビザなし自由旅行が始まります。
바로 시월 십일일부터지요.
じゅうがつじゅういちにちから再開されるということです。
저희가 계속 기도해 왔는데 너무나도 반가운 소식입니다.
私たちがずっと祈ってきましたけども、本当に嬉しい知らせです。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한일 관계와 그리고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ですので、引き続き日韓関係や教会のリバイバルのために祈ってくださることを願っております。
오늘 본문은 대단히 유명한 부분이죠.
本日の聖書の御言葉はとても有名です。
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신다고 하십니다.
じゅうきゅう節を見ると、神様が新しいことを行うとおっしゃっています。
여기에서 새 일이 무엇입니까?
ここで新しいことは何でしょうか。
본문에 나옵니다.
聖書の御言葉に出ています。
광야에 길을 내고 그리고 사막에 강을 내는 거죠.
荒野に道を、荒れ地に川を設けることです。
광야란 본디 길이 없는 곳입니다.
荒野は本来道のないところです。
그런 곳에 길을 낸다는 거죠.
道のないところに道を切り開くということです。
저는 이 말씀이 불가능을 가능케 한다는 말씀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私はこの御言葉が不可能なことを可能にするという意味だと思いました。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その通りですが、
그렇지만 광야의 길은 지름길입니다.
しかし荒野の道は近道です。
그렇지만 대부분 그 지름길을 놔두고 해변을 따라서 빙 둘러가죠.
しかしほとんどは海辺を、海辺の方に遠回りします。
광야는 안내자 없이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죽기 때문입니다.
なぜなら荒野は案内者なしにむやみに行くと死ぬからです。
낮의 폭염과 그리고 밤의 살인적인 추위를 견뎌야만 합니다.
昼の猛暑と夜の殺人的な寒さを耐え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리고 탈수로 목숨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また脱水によって死ぬこともあります。
그래서 지름길인데도 광야로는 잘 다니지 않습니다.
ですので近道にあっても荒野は通らないのです。
이런 부정적인 생각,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광야를 지름길이라고 생각하지 않지요.
このような否定的な考え方によって私たちは荒野は近道だとあまりよく考えられません。
우리에게 광야는 벌을 받는 곳 또는 훈련을 받는 곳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なぜなら私たちが知っている荒野は罰と訓練を場所だと思っているからです。
하나님은 왜 그런 광야에 길을 내고 그리고 또 강을 만드실까요?
神様はなぜ荒野に道と川を設けるのでしょうか。
하나님의 백성들이 최단 거리로 지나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それは神の民が最短距離で行けるようにするためです。
그렇기 때문에 이 광야의 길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마련한 선물입니다.
ですので、荒野の道は神様が神の民に用意したプレゼントです。
그렇지만 선물로 잘 느껴지지 않으시지요?
しかし、プレゼントだと感じられないですよね。
왜냐하면 낮의 더위와 밤의 추위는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なぜなら、昼の暑さも夜の寒さもそのままあるからです。
그리고 광야의 고통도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それから荒野の苦しみもそのままあります。
지금 광야의 길을 걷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今、荒野の道を歩んでいる方がいらっしゃいますか？
낮의 더위와 그리고 밤의 추위, 목마름으로 힘드십니까?
昼の暑さと夜の寒さ、喉の渇きで大変ですか？
그렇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라면은 이 길이야말로 가장 빠른 길, 지름길입니다.
しかし、神様の導きであれば、これが一番早い道です。
요셉도 애굽의 총리가 되기 전까지 십삼 년간 하나님이 특훈을 시키십니다.
ヨセフもエジプトの総理大臣になる前、神様がじゅうさんねんかん特別訓練を受けるようにしました。
요셉은 이 연속적인 고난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当時のヨセフは連続の苦難をよく理解できませんでした。
그렇지만 나중에 보고 나니까 바로 이것이 총리가 되는 수업이었죠.
しかしそれを後で見ると、それは総理大臣になる授業でした。
외국인 노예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外国人の奴隷が正常的な方法では総理大臣になれないからです。
광야의 길이 힘들지만 가장 빠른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荒野の道は大変ですけれども、それが一番早い道であることを信じて、信じてくださることを願っております。
이 시간 찬양 영상을 한 곡 보도록 하겠습니다.
あ、賛美映像を一緒に見てみましょう。
이 곡의 제목은 Waymaker, 길을 만드는 주입니다.
この曲の題目はウェイメーカー、道を切り開く主という曲です。
이 곡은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의 찬양가 시나치의 곡이지요.
この曲はアフリカ・ナイジェリアの賛美歌であり、シナチという歌手の曲です。
가사에 집중하면서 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歌詞に集中しながら聴いていただきたいです。
가사지는 뒤에 있으니까 혹시 못 받으신 분들은 가사지를 보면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歌詞は後ろにありますので、必要な方はどうぞ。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주 여기 운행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주 우리 마음 만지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리 치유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세기를 만드시는 분, 큰 기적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 지키시는 분, 어둠 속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eah. Uh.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Uh. Yeah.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Waymaker 진리의 빛 어디든 함께 어둠을 깨 믿고 따르네 영원하게 영원하게 영원하게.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Waymaker 진리의 빛 어디든 함께 어둠을 깨 믿고 따르네 영원하게 영원하게 영원하게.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Never ending story. Yeah. 태초부터 지금까지 세상은 변해가도 변함없이 함께 하신 Never ending story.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Never ending story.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새길 만드시는 분, 그 기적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할렐루야. 약속 지키시는 분, 어둠 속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알 수 없어도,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Hello, South Korea. This is Sinach from Nigeria. I am so excited to hear what the Lord is doing in your nation through the song.
네, 이 마지막에 나오신 분이 이 곡의 원작자입니다. 시나치죠.
最後に出た映像の方がシナジという歌詞です。
저는 이 곡을 몇 년 전에 알게 되었습니다.
私がこの曲を数年前知ること、あの初めて知りました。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느낄 수 있었죠.
その曲は聖霊の臨在が強い曲です。
한국어 번역도 대단히 아름답지만 영어로 들을 때 더 강력합니다.
韓国の翻訳もすごく美しいですけれども、英語バージョンはもっと強いです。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主は道を切り開く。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奇跡を起こす神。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입니다.
主は約束を守り、暗闇を照らされる。
주의 일하심이 볼 수 없어도,
たとえ見えない時も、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感じられない時も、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あなたは働かれる。
주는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あなたは働かれる。
오늘 본문 십팔 절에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나옵니다.
今日の聖書の御言葉のじゅうはち節に、先のことに心を止めるなと言っています。
잊으라는 거죠.
忘れろということですね。
그러면 잊어야 할 이전 일이 무엇입니까?
それじゃあ忘れるべき先のことは何でしょうか。
우리는 이 말을 들으면 보통 고통스러웠던 가-, 과거를 생각하기 쉽습니다.
私たちはこのような話を聞くと普通、苦しい過去を思い出します。
그러나 바로 앞절 십육, 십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しかしその前、じゅうろく節、じゅうなな節を見てください。
주보에는 없고요.
司法、司法にはないですけれども、聖書をご覧ください。
성경책을 보셔야죠. <laughs> 거기에 보면은 이것은 바로 출애굽의 사건입니다.
じゅうろく節とじゅうなな節に出ているのは、出ている先のことは出エジプトのことです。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이 언제였느냐고 물으면은 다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イスラエルのために一番誇らしい時がいつだったですかと質問すると、ほとんどの人は出エジプト、出エジプトの事件を言います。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영광스러운 사건을 잊으라고 하실까요?
ですけれども、神様はなぜこんなに栄光の事件を忘れろとおっしゃっていますか。
그것은 이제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それはもう先のことと比べられない大きな技を行うつもりであるからです。
그렇게 되면은 과거는 과거에 영광스럽다고 생각한 그것들도 저절로 잊게 될 것이죠.
そうなると過去は自然に忘れるでしょう。
할렐루야 교회 일본어 예배부는 십이월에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ハレル教会の日本語礼拝は今年じゅうにがつ創立さんじゅっしゅうねんになります。
그동안에 많은 영광스러운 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さんじゅうねんかん、栄光の瞬間がたくさんありました。
그런데 잊으라고 하십니다.
しかし神様は忘れろとおっしゃっています。
왜 잊으라고 하실까요?
なぜそうおっしゃってますかね。
더 큰 일을 행하시겠다라는 거지요.
もっと大きい技を行うということです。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기대해야만 합니다.
私たちはそれを期待すべきです。
바로 광야의 길을 내는 거죠.
それは荒野に道を切り開くことです。
하나님이 대규모 도로공사를 하시겠다라는 뜻일까요?
それは神様が大規模の道路工事をする、なさるということなんでしょうか。
물론 그럴 때도 있습니다.
もちろんそんな時もあります。
그러나 많은 경우를 보면 하나님은 우리와 동역하십니다.
しかし多くの場合、神様は私たちと共に働かれます。
한 명 한 명의 미약한 발자국으로 길을 만드시는 거죠.
一人一人のか弱い足跡で道を切り開くのです。
진짜로 일본 선교는 광야와 비슷합니다.
日本宣教は本当に荒野と似てます。
결코 쉬운 길이 아니지요.
決して簡単な道ではありません。
그곳으로 가는 발자국도 너무나도 적습니다.
その道へ行く足跡も少ないです。
그리고 열매가 적다고 선교지를 떠나는 사람도 많습니다.
実が少ないと言いながら宣教地を去る場合もあります。
우리는 효율성을 따집니다.
私たちは効率性を求めます。
그렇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으시지요.
しかし神様は決してそうではありません。
일본이 부흥할 때까지 하나님은 결코 일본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日本がリバイブするまで神様は決して日本を諦めません。
여러분들도 잔디밭이나 산속에 길이 난 것을 본 적이 있으시지요?
皆様も芝生や山にできている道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よね。
그것은 누군가가 그 길을 계속 걸어갔다라는 증거입니다.
それは誰かがその道をずっと歩いていたという証拠です。
누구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それは誰かが私は私たちは知りません。
그렇지만 누군가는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이죠.
しかし誰かはその道を引き続いて歩いたということです。
그러면 반드시 길이 만들어집니다.
踏み続けると道になります。
하나님은 미약한 우리와 일본 선교의 길을 지금 만들고 계십니다.
神様はか弱い私たちと共に日本宣教の道を切り開いておられます。
물론 우리 세대에 일본 부흥을 못 볼 수도 있습니다.
もちろん私たちの世代は日本のリバイバルを見ることができないかもしれません。
그렇지만 우리가 계속 이어서 걸어가는 한 일본 부흥의 길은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しかし私たちが歩き続ける限り、日本のリバイバルの道は必ず開かれます。
십구 절을 보십시오.
じゅうきゅう節をご覧ください。
하나님도 반드시 길을 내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神様も必ず新しい道を切り開いてくださるとおっしゃっています。
때론 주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しかし、主の働きが見えない時もあります。
그리고 때로는 주님의 일하심이 알 수 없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時には感じられない時も感じられない時もあります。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주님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確かなのは、主は決して働きを止まられませんということです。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working.
그렇다면 우리도 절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でしたら私たちも絶対止まってはなりません。
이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この道を一緒に歩んでいきましょう。
기도하겠습니다.
お祈りいたします。